안녕하세요. 지난 나벨 가이드 영상에서 제가 나벨 레이드는 대부분의 상황에서 입장 아포가 좋다라고 명시한 부분에 대해 댓글을 읽어보니 아, 나벨 레이드는 입장 후 아포를 사용하면 되겠구나라고 다소 오해할 법한 내용을 전달한 것 같아 급하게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영상 퀄리티가 다소 낮을 수 있는데 시청자분들의 너그러운 양해와 배려로 수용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해당 내용은 제 주관적인 의견이 있기 마련입니다. 다른 공대장분이 다른 방식의 오더를 한다면 그것도 맞는 판단입니다. 그러므로 제 의견을 하나의 수용으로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벨 레이드에서 대부분의 상황에서 입장 아포가 좋다는 생각은 맞지만 나벨 레이드는 기본적으로 그로기 이후 아포 공략이 권장되는 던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유를 설명하겠습니다. 나벨 레이드는 카운터 증댐을 받기 조금 힘든 구조입니다. 지난 시즌 상변 세팅을 욕한 거에 열이 잔뜩 받았는지 네임드들이 중독, 출혈 세팅을 덕지덕지 해와서 상태 이상 공격을 합니다. 이래서 베누스 강림에서 꿀템이었던 천상의 보호도 별 도움이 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추가로 패링 시스템이 탑재돼 있다 보니 네임드의 데미지가 옛날 안톤 타이탄 전사 마냥 한 대 잘못 맞으면 그대로 비명횡사 해버립니다. 그러다 보니 짤딜 치기가 조금 힘든 편입니다. 근데 패턴 파괴 후 그로기 타임이 주어졌을 때는 상식 하증댐도 준 것 같은지 백칠십오 퍼센트의 데미지 증폭률을 제공합니다. 이 때문에 패턴 파괴 후 아포를 사용하여 공략할 경우 무력화도 이때쯤 터지게 되어 아포 지속시간 동안 풀 그로기 증댐 상태로 공격할 수 있습니다. 이 차이는 굉장히 크기 때문에 네임드들 특히 나벨, 아니마, 엘디르 이페는 한번 조우에 많은 체력을 감소시켜야 하기 때문에 되도록 그로기 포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이 부분을 언급하지 않고 먼저 설명드려서 혼란을 야기한 것 같아 죄송합니다. 그러면 패턴 파괴 후 그로기 포를 사용해야 하는 네임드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과학자 모리, 아니마, 엘디르, 태아나, 손의 트라우마트, 죽음의 트라우마트, 안개신의 무의식. 위의 몬스터들은 엄연히 네임드로 분류되어 있는 몬스터입니다. 당연히 피통이 많으며 패턴포를 권장드리는 부분입니다. 참혹, 전쟁, 파괴의 트라우마트는 핀드워의 중립 몬스터인 오크들이랑 비슷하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굳이 패턴을 볼 필요가 없는 오래 조우할수록 손해인 몹들입니다. 그러므로 입장 아포가 있다면 아포를 사용하는데 진각성 아포는 체력이 낮아서 사치입니다. 여기서 전쟁, 파괴는 괜찮은데 참혹의 트라우마트는 패턴이 미니게임식으로 진행되어서 시간 소모가 엄청나게 됩니다. 그래서 참혹의 트라우마트 같은 몹의 패턴을 보게 되면 거진 이 분 동안 트라우마트랑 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의 리스크가 커서 저는 네임드에게 입장 진각성 아포를 사용하고 패턴을 보고 잡으면서 아포쿨을 돌려서 참혹의 트라우마트에게 일각성 아포를 사용해달라는 식으로 요청드리고 있습니다. 예시 상황을 소개합니다. 위의 사진은 손의 트라우마트를 공략하러 가야 하는데 위에 일반 트라우마트들이 나란히 있습니다.
이때는 그냥 입장 진각성 아포를 사용하셔서 짤딜 진행하고 패턴 진행하고 잡은 다음에 아포를 다시 돌려서 일반 트라우마트에게 사용하시면 훨씬 수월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한 처음에 난입 버프를 사용하고 두 파티가 화력을 집중할 수 있기 때문에 모리, 엘디르는 입장 진각성 아포를 사용하고 먼저 아포쿨을 돌려서 안개신의 무의식 강화된 잡트라우마트, 손의 트라우마트 때 패턴 보고 한 번 더 쓰는 게 효율적입니다. 하지만 모리가 삼 페이지에 리젠되었다면 이때의 모리는 난입을 사용하기 아까우니까 당연히 패턴 포입니다. 아니마, 엘디르, 나벨 이런 네임드는 보스급이기 때문에 피통 자체가 저 위의 네임드랑 차원이 다릅니다. 그러므로 위의 네임드는 딜직 공대가 아니라면 당연히 패턴 파괴 후 진 각성 아포입니다. 여기서 빌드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파티가 옐로 파티고 나벨을 교대하는 파티인데 우리는 아포가 있고 그린 파티는 태아나를 공략하는데 아포를 사용하였다면 그린 파티가 나벨을 가서 아포쿨을 돌리면서 나벨 패턴을 보고 아포를 사용하고 옐로 파티는 아포가 있으니 잡트라우마트에게 아포를 사용하여 트라우마트를 공략하는 식으로 활용하신다면 더욱더 안전한 공격대가 될 것입니다. 다음은 이전 영상에서 소개하지 못했던 내용을 추가로 기입하겠습니다. 나벨 일, 이 페이지 조우 시간은 오 분, 삼 페이지 조우 시간은 십 분입니다. 그래서 삼 페이지에 나벨을 입장하시면 거진 게임 끝날 때까지 못 나오는 편입니다. 두 번째로 나벨 조우했는데 파티가 전멸하여 후퇴하게 될 경우 페널티로 게이지가 십일 퍼센트 감소하게 됩니다. 그러니 나벨 입장 파티는 코인이 없어서 후퇴하는 행동이 발생해선 안 되겠습니다. 버티기를 해야 한다면 코인은 두 개 이상 유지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세 번째로 삼 페이지 나벨은 조우 시간이 끝나거나 후퇴하게 될 경우 맵의 랜덤한 위치로 이동합니다. 네 번째로 후퇴하고 회복 중일 때 악몽 던전이 눈앞에 있는데 들어가서 네임드를 공격하면 회복 시간이 단축됩니다. 당연히 아포는 사용하지 않아야겠지만 나중에 후퇴를 하다보면 회복 시간이 백팔십 초 이렇게 되는데 상황에 따라서 나벨 교대를 해야 하는데 구원의 손길 버프가 없고 아니마의 아포를 사용하여 그로기 타임에 딜을 하고 있는 중이다. 그럼 한 아포 지속시간이 십 초 남았을 때 그냥 후퇴하시고 아포 있는 상태로 악몽 들어가서 빠르게 회복 후 나벨 입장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다섯 번째로 처음 시작하는 잡트라우마트는 무조건 일 단계 강화 상태입니다. 또한 댓글에서 유저분이 알려주셨는데 트라우마트들은 공격을 진행하고서 다음 이동에는 무조건 나벨이나 엘디르 같은 네임드 위치로 이동합니다. 그래서 파괴의 트라우마트 같은 경우 공격 범위에 없다면 과감히 무시하고 다음 이동했을 때 나벨 주변에 옹기종기 모여 있으니까 이때 아포 사용해서 한 번에 공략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